네, 뉴욕 맨하탄은 화려한 광고판과 세계 각국에서 방문한 여행객들로 붐비는 세계적 명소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광고판이 붙었다고 하는데요. 미국 뉴욕에서 한은경 통신원이 전합니다.
엄청난 인파와 차량 행렬로 가득한 뉴욕 맨하탄 타임스퀘어 42가. 보통 이곳은 현란한 LED 광고판과 여러 인종의 사람들, 그리고 다양한 복장의 거리 예술가들로 대표되곤 합니다. 그런 곳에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복음의 메시지가 담긴 빌보드 광고판이 내걸렸습니다. 3년 전 광고 선교라는 새로운 사역을 시작한 복음의 전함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뉴욕 맨하탄 중심가에 지난 12월 9일부터 1월 29일까지 8주간 복음 광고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 광고판 아래에선 매주 한 차례 이상 뉴욕과 뉴저지 지역 한인 교회들이 다국어로 된 전도지를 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저러한 큰 광고판이 설치됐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놀라운 일인 것 같고요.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한 번씩만이라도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고요. 광고가 이 선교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느끼게 됐던 시간인 것 같고, 정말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영혼 구원의 그 시작이 저 광고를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I'm hoping that it pulls a lot of nation together and people together to love God, to be willing to give themselves to God and praise God the way He wants to be praised.
이번 복음 광고판 선교는 뉴욕의 복음화를 위해 힘쓰는 뉴욕과 뉴저지 지역 한인 교회들과 한국 기독교 기업의 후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복음의 전함 광고는 앞으로 방콕과 호주, 독일, 남아프리카 공화국, 브라질 등 세계 6대 주의 복음 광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미국 뉴욕에서 CTS 뉴스 한은경입니다.